자, 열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요즘 젊은 사람들이 돈을 못 모은 이유는 물가 문제도 있겠지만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한 소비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음, 객관적으로 돈을 못 모읍니다. 객관적으로. 네, 보통 이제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돈을 더 못 모으긴 해요. 근데 남자들도 돈을 못 모으는 사람들이 좀 많아. 이 젊을 때 돈을 못 모은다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돈을 모을 시기가 사실 젊을 때 말고는 없습니다. 나이 먹어서 못 모아요. 젊을 때 돈을 못 모았던 사람이 나이 먹어서 돈을 모은다? 이런 케이스 난 본 적이 없어요. 보통 나이 먹어서 돈을 모으는 케이스는 젊을 때 돈 모은 걸 바탕으로 그 바탕으로 돈을 모은 사람들이 많은 거지. 젊었을 때 해놓은 게 없는 사람이 나이 먹고 인생이 풀려가지고 돈을 갑자기 모으더라. 전 못 봤습니다. 그럼 젊을 때 돈을 모으지 못한다는 것은 나이 먹고도 돈을 모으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나이 먹고 나서 빈곤하게 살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젊을 때 돈을 써버리면 나이 먹고 더 큰 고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돈을 못 모은 사람이 많다는 것은 앞으로 나이 먹고 좀 개고생이 예정돼 있다. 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나이 먹고 왜 개고생을 할 수밖에 없냐? 일단 나이 먹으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젊을 때보다. 더 아프거든요. 더 아픈데 나이 먹고 일할 때는 없어요. 네, 일할 때 없어요. 여자분들이 왜 나이 먹고 쿠팡에 죄다 몰릴까? 나이 먹어 여자를 써주는 곳이 많이 없어요. 그나마 아르바이트 뭐 식당 같은 게 있지만 식당도 잘 안 뽑아요. 마트캐셔 잘 안 뽑아. 돈은 벌어야 돼. 돈 나갈 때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쿠팡으로 죄다 몰리지 않습니까? 쿠팡도 언제까지 뭐 사람들 그만큼 많이 받을지 봐야 되긴 합니다. 그럼 왜 돈을 모아야 되냐, 젊을 때. 왜 젊을 때 이 사람은 계속 돈 모으라고 몇 번을 강조하는 걸까? 일단 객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뭐 돈 많은 사람이야 상관없겠지만 젊은 사람들 중에 절대 다수는 일반 서민입니다. 일반 서민 가정에서 나고 자란 지극 평범한 특별할 거 없는 그런 서민들이 다수예요. 서민이란 그런 거죠. 특별하게 잘난 것도 없고 못난 것도 없지만 그렇다고 특별하게 물려받을 것도 없고 설령 직장은 다닌다고 해도 그렇게 많은 돈을 벌지 못하고 그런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뭔가 젊어서 자산을 키우지 못하면 뒤가 없습니다. 뭐 내가 부잣집 자녀면 뭐 부모님한테 물려받을 거 많이 있죠. 부모님한테 뭐 자산 같은 거 받겠지. 뭐 주식이나 아니면 뭐 건물 같은 거 받겠죠. 어릴 때부터 받아놨겠지. 뭐 그 사람들은 뭐 걱정 안 해도 되죠. 우리가 걱정이 될 사람 뭐냐? 여러분 주변에 있는 평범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야. 조진가님, 부모님한테 혹시 물려받을 거 있습니까? 물려받을 게 있으면 지금 이렇게 안 살겠죠. 아, 죄송합니다. 왜, 왜 이렇게 조진가님 뭐 뼈 때리고 싶지? 저분 샌드백이, 저분이 여자분인데, 저희가 여자분이거든요. 근데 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좀 그 팩폭을 해도 절대 감정도 나오지 않습니다. 약간 저분이 좀 공 같은 분이거든요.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런 사람이 많죠. 조진간이 같은 사람이. 네. 대부분 보면 그래. 나만 그런 게 아니야. 내 주변에 친구들 보면 다 수준이 비슷하단 말이야. 보면 보통 돈을 못 모으는 친구들 보면 그 집안도 문제가 많아. 그렇죠, 조인간님? 주변에 돈, 돈을 못 모은다거나 확실한 직업이 없는 그런 동년, 동년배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 동성 친구들. 예. 그 친구들 보면 부모님 잘 산 친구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부모님이 막 건물 많고 아파트 많아. 어차피 그 친구는 나이 먹고 부모님한테 몇 채 물려받으면 되기 때문에 걱정이 없어. 근데 그거 아세요? 상속받는 것도 돈이 필요합니다. 애초에 부모님이 돈이 많아도 내가 능력이 부족하면 그걸 물려받지도 못해요. 왜냐면 우리나라가 상속세가 엄청 세거든요. 한 사십 퍼센트 됩니다. 근데 내가 돈 없으면 감당하지도 못해, 그거. 그 삼킬 수도 없습니다. 그 상속세 어떻게 감당할 거야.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반 서민 가정에 나오고 자란 분들은 뭐 뒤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내가 똑바로 못 살면 내 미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못 모은다는 거는 다르게 말하면 내가 미래 없이 산다는 거죠. 뒤 없이 산다는 거지. 근데 사람은 자고로 뒤를 봐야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갑자기 멀쩡히 다니는 직장에서 팽당할 수 있고, 갑자기 우리가 뭐 회사 다니다가 다칠 수 있습니다. 다쳐서 몇 달간 일 못할 수 있어요. 지금 뭐 다친 분들 중에서 다칠 거 알고 다친 분도 없지 않습니까? 사고 날 걸 알고 사고 당한 분도 없지 않습니까? 사람 인생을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안이 무슨 일이 벌어지면 가장 필요한 게 뭐냐? 내가 당장 일을 못하거나 문제 생겨도 버틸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해요. 그렇죠? 근데 내가 모아놓은 게 없으면 내가 어떤 일이 발생하면 바로 꼬꾸라집니다. 왜냐? 버틸 수가 없기 때문에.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돈을 모아야 되는 겁니다. 물론 돈 모은다고 해서 부자가 된다거나 뭐 정말 많은 자산이 쌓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돈이라도 모아놓으면 내가 혹시라도 살다가 뭐 무슨 일이 발생했을 경우 그 돈까지 해결이 가능해요. 제가 살면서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저도 집이 어렵다 보니까 주변에 어려운 가정도 많을 거 아니야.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집이 어려우면요, 집안에 아픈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이게 제일 안타까워요. 돈이 없어도 집안 식구가 건강하고 잘 사는 문제가 안 되겠지만 보통 집안에 이제 돈이 없으면 형제가 아프거나 부모님 아프거나 그런 경우 생겨. 부모님이 뭐 위가 안 좋고 뭐 간이 안 좋고, 그래서 보통은 아버지가 아픈 경우가 많아요. 엄마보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프잖아요. 근데 문제는 보험도 안 돼 있고 병원비도 없어. 그래서 수술을 못 해요. 병원에 수술하자고 하지만 이제 가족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희 집 수술비 낼 돈 없으니까 그냥 연명치료만 해라. 약물 치료만 해라. 그래서 병을 악화시켜서 그 암 진단받자마자 뭐 일 년, 이 년 안 돼가 돌아가는 케이스를 좀 많이 봤어요, 저는. 수술비 없어가지고. 그때 수술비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이천에서 삼천만 원 사이? 그 정도 됐을 겁니다. 근데 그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런 경우 진짜 많아요. 지금도 많이 있어요. 지금도 이제 대학 병원한테 가면 이제 정밀 진단 받아보니까 암 뭐 삼 기야. 심각하죠. 그러면 병원에서 얘기하는 거죠. 일단 이 환자분 일하면 안 되고요. 병원에 입원해야 되고 앞으로 치료를 좀 강행할 겁니다. 그리고 치료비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일단 수술은 바로 진행하고요. 그 보호자분 동의가 필요합니다 하면 바로 사인하고 동의하고 수술할 것 같습니까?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뭐 이렇게 나온 사람도 있습니다. 저 의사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요. 근데 저희가 그만한 돈 감당할 능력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수술 당장 못할 것 같아요. 보통 의사분들은 수술을 하라고 설득을 하잖아요. 그게 그분들이 뭐 돈 덜 벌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 의사란 직업이 환자를 살리는 직업인데. 근데 이제 보호자 입장에서 그런 거예요. 어차피 저 양반 뭐 오래 못 살 것 같은데 그냥 수술은 힘들고요. 그냥 뭐 링게 꽂고 약물이나 좀 주입 좀 시켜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짜로. 참 슬프죠, 여러분. 돈 몇 푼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니까, 이게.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싶은 게 있으면 한 달 더 참아보세요. 한 달 지나면 사고 싶었던 게 그때 되면 사고 싶지 않더라고요. 이건 제 결제 방법이라, 아, 절제 방법이라 도움이 될지 모르겠네요. 라고 적어줬습니다. 아, 이거 정말 좋은 방법이 뭐냐면, 보통 여러분 그런 게 있어. 뭐 어떤 사고 싶은 게 있어. 근데 그게 절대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 사고 싶을 때 막 간절하게 몇 달만 버티면 돼. 그러면 지나가요, 이게. 예. 저는 어떻게 하냐면 그런 게 있어. 만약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어. 그러면 그 사고 싶은 물건을 리뷰한 유튜브 영상이나 카페 후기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러면서 머릿속에 이거나 아 이렇구나. 그러면 몇 번 보다 그냥 그걸로 만족하면 안 사게 돼요. 남자분들 공감할 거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남자분들 뭐 프라 좋아하잖아요. 용자형, 용자물 로봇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오가 이거 나왔잖아. 사고 싶어. 근데 그 리뷰하신 유튜버분들 영상 보면서 대리 만족하는 거야, 이게. 아, 그러면서 그분들이 장점도 얘기하지만 단점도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그런 영상들 보면 굉장히 자세하게 얘기하거든. 꼼꼼히 얘기한단 말이야. 그런 거 계속 보다 보면 맨 처음에는 그냥 겉만 보고 사고 싶었지만 몇 번 보다 보면 아, 안 사야겠다. 이런 마음 가져요. 예. 그래서 사고 싶은 게 있으면요, 당장 살 게 아니라 이미 먼저 구입한 사람들 영상을 계속 보면 돼. 계속 보면. <laughs> 그러면 구매욕이 많이 없어져. 나 오히려 아이폰 세븐틴 나왔잖아. 영상 보니까 더 안 사고 싶다, 솔직히 말해서. 예. 스마트폰 사고 싶지 않아. 그러면 전자매장 가서 그 견본으로 나오고 있잖아. 그 몇 번 만져봐요. 그럼 사고 싶은 생각 별로 없어. 아이폰 세븐틴 사고 싶은 분들 있죠. 그 일렉트로마트 가가지고 만져보세요. 사고 싶은 마음 일도 없어집니다. 뒤통수 너무 많이, 많이 튀어나와 있거든. 진짜. 투톤으로 된 거. 정말 솔직히 디자인 조악합니다. 그 유튜버 분들은 사진을 최, 최대한 예쁘게 찍어서 뭐가 예뻐 보이는데 실물로 보면 영 아니야. 영 아니요, 싫어합니다. 예, 진짜로. 저는 그 아이폰 세븐틴 그 프로하고 프로맥스 봤는데 기본형은 진짜 괜찮은데 와, 프로맥스는 진짜 그 주황색 진짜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뭔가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실물을 몇 번 보면 사고 싶은 마음이 좀 덜해요. 실물 몇 번 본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 유튜버 분들 리뷰한 걸 몇 번 보면 사고 싶은 마음이 많이 없어져. 뭐 그런 식으로 퉁치면 돼요. 그, 그런 식으로 시간 지나면 이 사고 싶은 마음이 없어집니다.
아무튼 여러분 절대 그 견물생심의 마음으로 홧김에 물건 구입하지 마시고 비싼 물건이 있으면 좀 따져보고 생각하시기 바랄게요. 막상 우리가 지금 살면서 필요한 물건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도 굳이 막 급하게 바꾸지 마시고 요즘 스마트폰 거기서 거기에요. 사실 딱히 좋은 거 없습니다. 뭐 카메라 그 화질 좋다고 뭐 어디다 쓸 겁니까? 거기서 거기니까 그 너무 무리해서 홧김에 구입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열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